안녕하세요. 계용묵 작가의 단편소설 물매미 낭독해 드릴게요. 작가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본 동영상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작품 만나보시죠. 물매미, 계용묵. 물매미 놀림은 역시 아침결보다 저녁결이 제 시절이다. 학교로 갈 때보다는 올 때가 아무래도 마음이 놓이는 모양이다. 아침에는 기웃거리만 하다가 내빼던 놈들이 학교에서 돌아올 때면 그저께야 아주 제 세상인 듯이 발들을 콱 붙이고 돌라붙는다. 오늘도 돈 1,000원이나 사놓게 된 것은 역시 오후 4시가 지나서부터다. 지금도 어울려오던 한 패가 새로이 쭉 몰려들자 물매미를 물에 띄운 양철 자배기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칸을 무수히 두고 칸마다 번호를 써놓은 그 번호와 똑같은 번호를 역시 1에서 20까지 쭉 일렬로 건너 쓴 종이 위에 아무렇게나 놓았던 미루꾸, 즉 우유갑을 집어들고, 자, 과자는 과자대로 사서 먹고도 잘만 돼서 나오면 미루꾸나 호각이나 그건 소청대로 그저 가져가게 된다. 자, 누구든지 하고 노인은 미루꾸 갑을 도로놓고 조리를 들어 물매미를 건져서 자배기 한복판에 굵다란 철사로 둥그랗게 휘어서 공중 달아놓은 그 동그라미 속으로 몰아넣었다. 그 동그라미를 통하여 물 위에 떨어진 물매미는 물속을 버지럭버지럭 헤어 돌더니 사자 번호칸으로 들어간다. 자, 보았지? 이 사자에다가 미루꾸를 대고 이렇게 되면 미루꾸를 가져가게 되는 판이다. 자, 누구든지 하고 아이들을 쓱 훑어보았다. 그러지 않아도 구미가 동하여 한쪽 손을 호주머니 속에 넣고 우물거리던 한 아이가 자배기 앞으로 바싹 나서며 란드셀을 맨 채 쪼그리고 앉더니 10원짜리 한 장을 밀어 내놓는다. 노인은 내놓은 10원짜리를 무릎 앞으로 당겨놓고 종이봉지 속에 손을 쓱 넣었다가 내더니, 자, 받아. 이렇게 과자는 과자대로 준다. 하고 콩알만큼이나 한 가시가 뾰족뾰족 돋은 알록달록한 색과자 세 알을 소년의 손으로 건넨다. 소년은 과자를 받아 우선 한 알은 입에 넣고 미루꾸 갑을 당겨서 8번에다 대고 조리를 들어서 물매미를 떠서 동그라미 속에 몰아넣었다.
물 위에 공중 떨어진 물매미는 잠겼다 솟았다 수염을 내저으며 뒷다리를 버지럭버지럭 헤어 돌아간다. 팔자 주변 가까이로 물매미의 수염이 키를 돌릴 때마다 소년의 가슴은 호둑호둑 뛰었다. 그 은근하게 마음이 졸였던 것이다. 그러나 허사였다. 물매미는 칠자칸으로 들어가고 말았다. 소년은 약이 오르는 듯이 10원짜리를 또 꺼내서 이번에는 7자번에다 대었다. 그러나 물매미는 이번엔 또 8번으로 들어갔다. 몇 번을 대보았어도 물매미는 미루고 댄 번호로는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았다. 100원짜리까지 한 장을 잃고 난 소년은 이제 미천이 지난 듯이 얼굴이 빨개서 물러난다. 노인은 좀 미안한 듯이 한 번도 맞춰내진 못했어도 손해 난 건 없지. 과자는 과자대로 돈값에 받았으니까. 자, 또 누구? 하고 아이들을 또 한 번 건너다 보았다. 저요. 한 아이가 또 들어섰다. 그러나 역시 물매미는 미루고 댄 숫자로는 좀채 들어가지 않았다. 100원짜리 석 장이 고스란히 나가기까지 겨우 한 번을 맞췄을 뿐이다. 요 깍쟁이 자식이. 소년은 약이 바짝 올라서 물매미 욕을 하며 100원짜리 한 장을 또 꺼내 이번에는 아무래도 한 번 맞추고야 말겠다는 듯이 모두 20구멍에서 절반이나 차지하는 10구멍에다 번호를 골라 지적하고 그 100원을 단테에 다 대었다. 그러고는 조심스레 물매미를 떠넣었다. 여기에는 장본인인 소년 자신뿐이 아니라 둘러섰던 아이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같이 마음이 조였다. 동그라미를 통하여 물 위에 떨어진 물매미가 지적해 놓은 그 번호 가까이로 헤어돌 때마다 흠칠흠칠 마음들을 놀랬다. 그러나 물매미는 요번에도 들어갈 듯이 그 지적한 번호의 주변을 몇 번이고 돌았을 뿐 나중에 가서는 엉뚱한 구멍에 수염을 쳐박고 넙주룩이 뜨고 만다. 소년은 그게 마지막 태였다. 더는 미천이 없다. 그만 울상이 되어 일어선다. 에이, 그놈의 짐승 참 이상하게도 오늘은 미루고 댄 구멍으로는 안 들어가네.
노인은 너무도 돈을 많이 잃은 소년이 딱해 보여서 위로 삼아 해본 말이었지만 소년은 이 말에 도리어 부아가 돋구었다. 킹 하더니 손잔등이 눈으로 올라간다. 노인의 마음도 좋지 않았다. 노름에 돈을 잃고 눈물을 흘리며 돌아가는 아이를 오늘 비로소 대한 게 아니다. 날마다 한둘씩은 으레 있는 일이었고 그럴 때마다 노인은 자기의 직업이 한없이 미워졌던 것이다. 머리에다 흰물을 잔뜩 들여가지고 손잡벌이나 되는 어린 학생들의 코 묻은 돈푼을 올가내자고 물매미 노름을 시켜 울려 보낸다는 것은 확실히 향기롭지 못한 노릇이었다. 무슨 직업이야 못 가져서 하필 이런 노릇으로 밥을 먹어야만 되는 것일까? 자기 자식도 그들과 꼭 같은 어린 것이 학교에 가고 있다. 아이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고 가르쳐주지는 못할 망정 그들을 꼬여서 올가먹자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나이가 부끄러운 일이었다. 밥을 굶어도 하고 금시 집어치우고 싶은 생각이 들다가도 정말 하고 다시 따져볼 때는 그만 용기가 죽곤 했다. 밤도 구워보고 고구마도 구워보고 빵도 쪄보고 담배도 팔아보고 갖은 짓을 다 해보았어도 시원치가 않아서 또 이런 노름으로 직업을 안 바꿔볼 수가 없었던 것이다. 그래도 이 노름이 제법 쌀 되박이나마 마련되는 노름인 것이 뒤미처 생각이 될 때 노인은 마음을 냉정하게 갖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여지껏 내지 못하고 밀려 돌아가던 학교 증축비 부담액 2,000원을 오늘 아침에야 들려보낸 것도 이 노름이 시작되면서 이 며칠 동안에 마련된 돈이었다. 생각하면 그저 냉정해야 살 것 같았다. 냉정하자. 그저 냉정해야 되겠다. 지금도 생각하다가 노인은 금시 마음을 다시 세려먹고 그 소년이야 돈을 잃고 울며 돌아가든 말든 아랑곳할 게 없다는 듯이 소년에게 향했던 눈을 다시금 물매미 자배기로 돌렸다. 그리고 마음을 굳세게 가다듬는 듯이 에헴하고 목청을 새롭게 돋우며 자, 또 누구? 응, 과자는 과자대로 10원어치를 받고도 재수만 좋으면 100원짜리 미루구 한 갑을 공으로 얻게 되는 재미나는 노름. 자, 또 누구? 하고 그들의 비위를 돋구기 위하여 물매미를 또 떠서 동그라미 속으로 넣어 보인다.
그러나 아이들은 이제 다들 말꼬미 마주 건너다 보기만 하는 패들일 뿐 썩 나앉는 아이가 없다. 호주머니들이 꿀은 모양이다. 호주머니 꿀은 아이들을 상대로는 아무리 떠든댔자 나올 것이 없을 거는 빤한 일이다. 날도 저물었다. 벌써 해그림자가 땅 위에서 다 말려들었다. 학교 패들도 인젠 다들 저 갈대로 헤어져 가고 말았을 것이다. 더 버려놓고 그냥 앉았댔자 집으로 돌아가는 지게꾼이나 장난밭의 아이들이 어쩌다 걸려들 것밖에는 없었다. 두어 번 더 아이들을 구겨보다가 노인은 그만 짐을 싸가지고 일어섰다. 집에서는 마누라가 벌써 저녁을 지어놓고 영감님과 막내가 학교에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막내가 돌아올 학교 시간은 이미 늦었는데 웬 까닭인지를 알 수가 없었다. 저녁을 다 먹고 나서도 막내는 돌아오지 않았다. 기다리다 못하여 노인은 학교로 가 물어보았다. 숙직 선생은 아이들이 돌아간 지는 이미 오랬다고 하고 몇 학년이냐고 묻기에 2학년이라고 했더니 최영돈이 그 애는 오늘 결석이라고 했다. 노인의 머릿속에는 무슨 알 수 없는 불길한 예감이 스치고 지나갔다. 전차가 보였다. 자동차가 보였다. 분명히 걔가 오늘 오지 않았나요? 미안적어 노인은 다시 한번 재쳐 물었지만 제가 최영돈이 반 담임입니다. 그래서 오고 안 오는 걸 잘 알지요. 글쎄 한 번도 결석이 없던 애인데 오늘 처음으로 결석이기에 나도 이상히 여기고 있습니다. 그럼 집에서는 영돈이가 학교로 간다고 나오기는 했군요. 하고 평상시에 출석 상황까지 정확히 알고 말하는 선생의 대답을 들으면 영돈이가 학교에 오지 않았던 것만은 의심할 여지가 없었다. 그럼 어디로 갔을까? 어디로 가서 종일토록 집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전차, 자동차, 설마 그렇지 않겠지? 오늘 학교 부담금 2,000원을 넣고 나간 그 돈으로 관련돼서 무슨 일이 혹 생긴 것은 아닐까? 노인은 알 수 없는 생각을 하는 채 눈이 둥그래서 되돌아왔다.
밤이 이슥해서다. 문 밖에서 두런거리는 소리가 나기에 내다보았더니 군밤장수 권서방이 영돈이를 데리고 들어오고 있었다. 아니, 너 어디 갔다가 이제야 오니? 근데 권서방은 어떻게 또... 노인은 돌아오는 막내를 보고 반가워 마주나갔다. 헤, 너 이제 들어가거라. 근데 영감님, 영돈이를 너무 꾸짖지 마세요. 애들이 철이 없어 그랬겠으니까 차후일란 그러지 말라고 이러고요. 자, 어서 넌 들어가라. 하고 권서방은 막내 등을 안으로 밀었다. 역시 까닭이 있었구나. 노인은 그것이 궁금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아니, 너 어딜 갔더랬어? 근데 권서방이 어떻게 밤늦게 개를 데리고. 아니, 어디서 권서방이. 하고 노인은 부쩍 마주섰다. 아니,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아마 영돈이가 아침에 학교에 갈 때 저 종점께서 물매미 노름을 했나 보지요. 그래 돈을 잃고는 학교도 안 가고 우리 놈하고 우리 집으로 밀려 들어와서는 종일 놀고 있기에 저녁이나 먹고 집으로 가서 잘했더니 아버지한테 꾸중을 듣는다고 못 가겠다기에 내가 데리고 온 겁니다. 뭐 꾸짖을 것도 없어요. 아이들한테 물매미 노름을 시키는 어른이 글렀지요. 그까지 철없는 애들이야 그게 뭐 아나요. 자, 넌 어서 들어가 자거라. 노인은 그만 더 추궁할 용기가 없었다. 권서방 보기가 부끄러웠던 것이다. 얼굴이 들리지를 않았다. 어서 들어가 주무십시오. 너도 어서 들어가 자고. 아이 참, 달도 밝다. 전등이 없으니까 더 밝은 것 같구만. 돌아서는 권서방을 멍하니 바라만 보았을 뿐 뭐라고 인사말도 나오지 않았다. 말도 없이 그대로 마당가에 우두커니 서 있는 늙은 아버지와 어린 자식을 흐르는 달빛만이 유난히 어루만지고 있었다. 계용묵 작가의 단편소설 물매미였습니다. 재밌게 잘 감상하셨습니까? 이 소설과 관련해서 김동인 작가의 반전이 있는 재밌는 소설 3편 더 소개해드립니다. 김동인 작가의 결혼식, 구두, 사진과 편지 추천드립니다. 세 편 모두 저희 채널에 올라가 있으니까요. 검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재생 목록에서 김동인 작가를 찾아보시면 이 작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계용묵 작가의 오리알 그리고 시골 노파 함께 추천드립니다. 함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에 여러 작가의 수많은 작품들이 이미 올라가 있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재생 목록에 들어와 보시면 각 작가별로 작품들이 올라가 있는데요. 한번 둘러보시고 아직도 듣지 못하신 작품들이 있다면 꼭 감상해 보시기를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구독 신청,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작품으로 함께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